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드디어 3주년 관련 신규 클래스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신규 클래스 기대평 이벤트. 안녕하세요, 뭔가님. CM에이든입니다. 검은사막 모바일 3주년을 기념하여 2월 3주차 업데이트를 통해 신규 클래스가 사전 생성을 시작으로 찾아온다는 소문을 입수하였습니다. 자, 2월 3주차면 이제 다음 주부터죠. 다음 주부터 사전 생성된다고 하니까 미리미리 이제 생성하시면 될 것 같고, 자, 3주년이 이제 2월 28일인데 아마 2월 28일이 일요일이기 때문에 언제 업데이트가 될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마도 2월 23일쯤 되지 않을까 추측은 해볼 수가 있겠네요. 하지만 정확한 날짜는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날짜가 나오면 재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대한 무기를 깃털처럼 가볍게 휘두르고 광범위한 공격을 퍼붓는 것이 특징이라고 한다. 다가올 신규 클래스에 대한 기대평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린다고 하니까 공지에 댓글 다셔가지고 선물 받으실 분들은 미리미리 공지에 댓글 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관련된 신규 클래스에 대한 이미지가 하나 올라와 있는데요. 아, 진짜 누가 봐도 헷갈리지 않고 누가 봐도 가디언처럼 생겼죠. 맞습니다. 네이버에서 검색만 해보셔도 바로 나오는데, 가디언 중에도 이제 방패를 들고 있는 가디언 계승이 있고 욜둔을 사용하는 가디언 각성이 있는데 가디언 각성으로 나옵니다. 자, 뒤쪽에 제가 욜둔을 사용하는 가디언 각성에 대한 영상을 첨부를 해놨으니까 영상 보시고 어떤 클래스인지 미리미리 파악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벤트 한번 더 말씀드리면 2월 12일부터 2월 17일 저녁 이제 24시까지죠. 네, 이벤트 한다고 하니까 댓글 미리미리 다셔서 선물 다 수령하시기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 욜둔을 사용하는 가디언 각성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C검사 영상입니다.
Every time we say goodbye, they all see that it's a lie. 'Cause we always give it one last try. Yeah, you've watched me break 1,000 times. Now I'm all alone, 'cause you never show. You say you will, but then you don't. That's how it Goes, don't wanna know. I'm turning off my mind so I get by. I just wanna be happy, happy tonight. Happier tonight. Happier tonight. Can't be waiting for you in the morning. I'ma leave without giving a warning. I'ma leave without giving a, giving a. But every time we say goodbye, we all know that it's a lie. Now I'm all alone, 'cause you never show. You say you will, but then you don't. That's how it goes. Don't wanna know. I'm turning off my mind so I get by. I just wanna be happy, happy.